네, 오늘 금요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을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가정에 임재하실 주님을 우리 간절히 소망하시면서 이 시간 합심해서 우리 임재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임재하셔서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와 아버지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한 우리에게 아버지 역사하셔서 응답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 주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붙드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으시고 새 힘을 주셔서 오늘도 기도할 힘을 주시고 믿음으로 간구하는 부르짖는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하나님의 아버지 놀라우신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구약성경 스가랴서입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끝에서 두 번째 책이지요. 스가랴 사 장 육 절. 제 성경책은 천삼백십오 면, 구약성경 천삼백십오 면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한 절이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찾으셨죠? 사 장 육 절 읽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됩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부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우리 하나님 간절히 기대하며 예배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백십삼 번째 주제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스룹바벨은 우리가 잘 아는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 일 차, 일 차 포로 귀환을 이끌었던 인물이에요. 음, 우리가 남유다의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은 이미 아수르에 의해서 망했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망하잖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치셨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는 백성들을 치셔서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이키기 위함이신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망하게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죠. 약속하신 칠십 년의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십니다.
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바벨론을 바사 제국이 점령해요. 음. 남유다를 점령했던 바벨론을 바사 제국이 점령합니다. 그때 바사 제국을 이끌었던 왕이 고레스인데 에스라서 일 장 일 절 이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그렇죠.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그래서 바사 제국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 이스라엘 본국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렇게 명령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뭘 명령했습니까? 성전을 다시 건축하라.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의 일 차 포로 귀환입니다. 바로 이때 포로 귀환을 책임지고 이끌었던 사람이 누구냐? 총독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 다른 말로는 예수아예요. 그래서 이들이 일 차로 귀환한 백성들과 함께 성전을 다시 이제 건축하는 기초를 쌓고 성전을 다시 짓는데 이 과정이 순탄치 않죠. 방해하는 세력이 있었어요. 먼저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합니다. 처음에는 야 같이 하자, 우리가 도와줄게 하다가 본색을 드러내지요. 수많은 로비를 통해서 바, 바사 제국과 로비를 통해서 건축을 막아요. 그래서 성전 건축이 진짜 중단됩니다. 몇 년 동안 중단되는가? 십육 년 동안. 고레스 왕부터 다리오 왕 이 년까지 무려 십육 년간 건축이 중단돼. 그러다 보니까 이 귀환한 백성들은 맥이 탁 풀리죠. 야, 우리가 끝났구나. 어떻게 하지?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데. 십육 년간 지속되는 시간 동안 백성들의 믿음이 다 무너져요. 허물어지고 성전 건축에 대한 소망, 하나님께서 새롭게 회복하시는 이스라엘에 대한 소망이 점점 꺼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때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내시죠. 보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다시 그들로 하여금 성전 건축을 재건하게 하십니다. 그때 보내신 선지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학개예요. 그리고 나서 조금 뒤에 보낸 선지자가 바로 오늘 본문의 스가랴입니다. 그럼 무슨 말씀을 전했는가? 십육 절, 아니 오늘 본문 육 절 한번 볼까요? 그가 내게 이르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그렇죠?
성전 건축을 다시 시작하긴 했는데 여전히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의 마음에 확신과 소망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스가랴를 통해서 그 주관하는 지도자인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스룹바벨아, 두려워하지 마. 또 당장 눈앞에 뭐가 없다고 해도 저들의 방해가 있다고 해도 걱정하지 마라. 왜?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야. 능으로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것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우리 인생, 내 인생, 내 힘과 내 계산과 세상의 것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힘이 부족하다고, 나에게 가진 것이 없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우시기 때문에. 그래서 일찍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내 인생, 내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온전히 세워주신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아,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니까 가만히 그냥 있지. 그죠? 과일나무에 입 크게 벌리고 있으면 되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실 것을 믿고 지금 나에게 주신 사명에 더 충성하는 거예요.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어지는 구절의 말씀을 보세요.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한번 따라할까요? 그의 손이 그 일을 마치리라. 그의 손이 그 일을 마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시작하게 하셨으니 나를 통해 이 일을 마치게 하실 것이다. 이 믿음과 확신과 소망 가지고요, 흔들림 없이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부으셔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눈앞의 상황 또 닥친 문제, 나에게 없는 것 때문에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계산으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 분명한 확신과 소망 가지시고요. 오늘부터 더욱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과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충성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을 마치겠어요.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님, 지금 내 눈앞의 상황과 닥친 문제와 실패에 절망하지 않게 하소서. 다시 일으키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사 주신 사명에 더욱 충성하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을 매, 매 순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이 아버지 생명을 다해 주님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당신의 종들을 통해 회복의 역사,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소서. 주님의 이름을 구합니다. 주여 말씀하소서. 우리의 힘과 지혜와 능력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십니다. 낙망하거나 절망하거나 교만하지 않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할 때 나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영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경배하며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중보합니다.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소서. 우리 가정을 다스리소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회복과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 가정을 살리소서. 우리 가정을 회복하소서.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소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소서. 하나님의 권능의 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의 능력의 손으로 만져주셔서 회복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며 의지합니다. 나의 소망, 나의 능력, 나의 전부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 하소서. 나의 생명 되신 아버지, 오 나의 소망 되신 아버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오니 주여 받으시고 함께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며 의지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가정 회복하시고 살려주소서. 아버지, 우리 두 번째로 사랑하는 부모 세대, 우리 자녀 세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자녀 세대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 되게 하소서. 우리 부모 세대 붙잡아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의 본을 보이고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이끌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소서. 우리 서로를 위해서 주여 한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을 살려주소서. 우리 자녀들이 주님 앞에 헌신하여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가 되게 하소서. 우리 부모 세대 지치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 힘과 지혜와 능력과 사랑과 은혜를 충만하게 하시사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다음 세대를 아버지 믿음으로 양육하게 부족함이 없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세 번째로 아버지, 이번에 품은 우리 태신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반드시 그 영혼들 주님께로 인도하여 살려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 우리 품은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 태신자의 구원을 이름 하나하나 불러가면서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품게 하신 태신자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소서. 품게 하신 영혼들 한 영혼도 빠짐없이 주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품게 하셨사오니 기회를 주시고 기회를 만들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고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단단한 마음을 깨뜨려 주셔서 주의 복음이 확실히 들어갈 수 있도록, 주의 복음이 심겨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주여, 주께서 맡겨주셨사오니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전할 때 그 영혼들 반드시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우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 우리 지체들의 믿음과 삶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붙잡아 주세요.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또 질병 중에 있는, 치료 중에 있는 지체들 온전히 치료하셔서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믿음을 붙잡아 주소서. 삶을 붙잡아 주소서. 아버지 흔들림 없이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목장의 목원들, 우리 지체들의 믿음과 삶 또 치유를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소서. 질병 중에 고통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루만져 주셔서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고 건강함으로 주님께 돌아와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믿는 자들은 아버지 병든 자를 위해서 구하라고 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피곤한 영혼도 있습니다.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 마음이 상하고 아픈 자가 있습니다. 주님 어루만져 주셔서 아버지 온전히 치유하여 주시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질병을 통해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가까워지는 은혜를 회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소서. 아버지. 다섯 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 중고층 수련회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삼월 이십칠일 날 우리 중고등부 청년부 우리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우고 아버지 아버지께 헌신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뜨겁게 만나게 하시고 예배 가운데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층 수련회 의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만드신 이 집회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중고청 자녀들 다 동참하게 하시고 하나님 만나게 하소서. 말씀 앞에 깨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부르심 앞에 순종하여 주님께 영광을 헌신하시도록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는 할 수 없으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버지 제가 아버지 아버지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복음이 심겨지게 하시고 아버지 그들이 주 앞에 헌신하여 쓰임 받으시고 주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자신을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모든 형편, 말, 삶의 상황, 또 주님께서 주시는 소원을 주님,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우리 주님 반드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대신 주님께 우리 삶을 맡기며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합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 삶을 주관하시는 주여, 내 인생 대신 주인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주님 받으소서. 내 모든 상황을 변하시지요. 아버지 응답하시고 역사 나를 통해 이루실 아버지의 뜻을 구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소서. 나의 소망 되시고 나의 생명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소서. 나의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나의 전부이신 주님 앞에 우리 삶을 일으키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구주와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만 가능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오 나의 아버지 의지하며 주님 앞에서 삶을 맡겨드리며 나아갑니다. 주께서 받으시옵소서.
나의 전부 나의 생명, 나의 전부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고 주께서 붙드시고 역사하셔서 아버지 날마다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주께 영광 돌리게 부족함이 없다 주시받게 하시고 아버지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히 걸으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불쌍히